성도님들의 평안을 기도합니다.
무더운 여름 날씨가 이제 한풀 꺾이고 가을로 접어드는 것 같습니다. 학생들의 새학기가 시작되었던 지난 9월에도 은혜로운 행사와 예배들이 저희 교회 안에 가득했습니다.
지난 9월 22일 주일에 있었던 선교기금 마련 음식 바자회에 직접 다녀왔는데요. 그 현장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저는 지금 드보라 여선교회가 주관하는 선교기금 마련을 위한 바자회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많은 성도님들께서 한마음 한뜻으로 동참해 주셨는데요. 그 현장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뭐 너무 바쁘다 보니 정신이 없어요.
선교를 못하니까 이거래 또 봉사하려고.
아버지가 좋아하는 거니까 기쁜 마음으로 해요.
더욱더 열심히 하셔서 그런지 굉장히 맛있고 여러분들의 수고가 느껴집니다.
이렇게 소관들끼리 같이 맛있는 거 나누고 좋은 일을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정말 많은 성도님들이 함께 섬기시고 또한 참여해 주셨습니다. 이번 바자회에서 모인 기금은 총 9,768불로 하반기에 진행되는 필리핀 단기 선교 및 선교지 후원에 사용됩니다. 우리가 한마음으로 함께할 때 더 큰 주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다는 공동체의 힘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된 행사였습니다.
지난 9월 1일에는 홈리스 선교 사역이 있었습니다. 매달 초에 진행하는 이 귀한 사역에 참여하신 성도님들은 음식으로 홈리스 분들을 섬기는 것뿐 아니라 그들을 위해 함께 기도하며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 소중한 섬김을 통해 더 많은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오늘 오후 4시에 홈리스 사역이 있으니 함께 섬기시기 원하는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지난 9월 9일 월요일부터 11일 수요일까지 3일간 멋있는 일꾼이 되자라는 주제로 가을 부흥성회가 있었습니다. 박삼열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 삶의 중심이 될 때 진정한 주님의 일꾼이 될 수 있다는 은혜를 나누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부흥성회를 통해 나눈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들 삶의 진정한 주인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서 하나님이 일하시게 하는 저희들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음은 지난달에 있었던 주요 교육부 행사 만나보시죠.
복음을 더 깊이 알고 또한 복음을 살아내기 위해 함께 모여 예배하는 Awaken 집회가 지난 9월 20일 금요일 저녁 8시에 아펜젤러 예배당에서 열렸습니다. 특히 이번 Awaken 집회는 중고등부와 대학부를 대상으로 하여 더욱더 뜨겁게 찬양하고 기도하였으며 같은 시간대에 유치부부터 초등부는 가스펠 프로젝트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부모교육 세미나가 1차와 2차로 지난 9월 22일 주일과 27일 금요일에 열렸습니다. 영아부부터 고등부까지 자녀의 연령대에 따른 적합한 주제로 서로 다른 강사님들을 모시고 열린 세미나를 통해서 크리스천으로 자녀를 교육하는 여러 가지 유익한 정보를 배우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중요한 사명 중에 하나는 다음 세대를 신앙 안에서 올바르게 세워가는 일이라 생각됩니다. 우리 교회의 표어인 온 세대가 하나 되어 복음을 살아낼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마음으로 자녀를 교육하는 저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다음은 이번 주 주요 교회 소식입니다.
매월 정리해드리는 우리 교회 소식을 통해 지금도 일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를 함께 나누는 시간 되셨기를 소망합니다.
온 교인이 한마음으로 하나 되어 하나님이 일하시게 할 때 더욱 놀라운 주님의 은혜가 저희를 통해 밖으로 흘러나가게 되리라 믿습니다.
주님의 은혜 가득한 날들 되시길 축복합니다.